안녕하세요. 한국 CS마인드 교육센터 박정민 강사입니다. 오랜만에 또 올리는 것 같은데요. 2019년도 1월 달에 봤던, 1월 13일 날 봤던 저희 CS 리더스 2019년 1회차 B형 문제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문제풀이에 대한 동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그랬던 것처럼 CS개론 1번부터 10번까지 영상을 하루에 10문제씩 딱 잘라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볼까요? CS개론 1번, 1990년대 초 일본의 경제 불황으로 인해 정상적인 직장이 아니라 아르바이트 또는 파트타임 등을 생계수단으로 삼아 생활하는 계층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입니까? 라는 문제였는데요. 문제 중에 아르바이트 또는 파트타임 이 키워드를 가지고 정확히 답은 프리터족이라는 걸 바로 유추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애플족은 active, pride, peace, luxury, economy 5개의 단어의 앞글자만 따면 애플이 되죠. 이 애플을 따서 만든 용어고요. 활동적이며 자신 삶에 자부심을 갖고 고급 문화를 즐기는 경제력을 갖춘 어르신들을 일컫는 말이 이제 애플족이죠. 듀크족은 아시는 대로 저희가 아이가 있는 맞벌이 부부를 듀크족이라 부르죠. 오팔족은 적극적이고 활동적으로 사는, 이것도 이제 어르신들, 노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그분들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히키코모리는 알고 계시죠? 이건 병적인이라는 말이 좀 들어가는 그런 표현이다. 혼자만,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으려는 사람들. 저희가 객관적으로 좀 뭐랄까요? 시사적인 이런 표현에 대한 걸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2번, 제품 구매나 사용 시 소비자가 지각하는 위험 요인입니다. 위험 요인. 구매 상품이 기대한 만큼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자, 이 문제에서는 구매한 상품이 기대한 만큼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라고 나옵니다. 기대한 것만큼 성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자, 이건 저희가 뭐라 알고 계시냐면 성능 위험이라고 알고 계십니다. 자, 그럼 1번 로스 리스크. 저희가 본 적이 없죠. 소셜 리스크. 자, 이건 사회적 위험. 이건 준거 집단이라는 키워드가 분명히 나오겠죠. Financial risk. 자, 이건 재무적 위험. 이건 금전적 손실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퍼포먼스 리스크. 자, 얘가 성능 위험이죠. 그러니까 위의 문제에 해당하는 답은 성능 위험 4번입니다. 그 다음에 psychological risk. 자, 이건 심리적 위험이라고 부르죠, 저희가. 그래서 자아 이미지 이런 키워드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것도 저희가 키워드로 암기하고 알고 계시는 내용이라면 암기까지는 아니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갈까요? 다음 중 기업 및 제품 선택에 있어 위험을 줄이기 위한 소비자 행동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소비자는 코스트라는 비용을 내야만 됩니다. 프라이스, 가격에 대비해서. 그런데 위험을 줄이겠다라는 건데 누가 하는 거냐면 소비자가 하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거리가 먼 거. 일단 보게 되면 1번 더 많은 정보를 탐색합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소량 구매 후 대량 구매합니다. 이건 당연하죠. 왜냐면 처음에 위험이 있기 때문에 대량 구매하기가 어렵죠. 강한 상품 보증이나 보증기간이 긴 브랜드를 구매한다. 맞습니다. 당연히. 유명한 브랜드를 찾거나 자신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정보를 구합니다. 이게 이제 정보 탐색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맞습니다. 과거에 만족했거나 수용할 만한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 브랜드는 가급적 제외가 아니죠. 이 제품을 구매하려 할 겁니다. 분명하게. 그래서 이 문제에서 보면 5번이 잘못된 설명입니다. 굉장히 수월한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시험에서 한 번도 안 빠지고 매번 나오는 문제 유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성격 유형 지표 MBTI 선호 경향 중 내향형이라고 나옵니다. 내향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른 거. 자, MBTI는 너랑 나랑은 틀려가 아니라 너랑 나랑은 달라의 관점이기 때문에 외향형이라고 저희가 알고 계시는 건 폭넓은 대인관계. 그러면 틀리다가 아니기 때문에 다르다기 때문에 내향형이라고 한다면 깊이 있는 대인관계를 바로 유추하실 수 있는 문제 유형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일정 부분의 설명에 대한 키워드만 알고 계신다면 상당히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2번에 분석적이며 객관적 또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이며 라고 얘기하면 뭘까요? 네, 이건 사고형이겠죠. 사람과 관계에 큰 관심을 갖고 상황적이며 정상을 참작한 설명을 합니다. 사람과 관계에 큰 관심을 갖습니다. 감정형이죠. 그 다음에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있으며 기한을 엄수하고 철저히 사전계획하고 체계적이다. 여기서 이제 철저히 사전계획하고 체계적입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판단형을 나타내는 거겠죠.
목적과 방향은 변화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 일정이 달라지며 자율적이고 융통성이 있다. 자, 여기선 자율적이고 융통성이 있다가 위에서 보신 감정형이 아니라 인식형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딱 키워드를 가지고 충분히 어떤 유형인지를 유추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5번입니다. CRM 문제가 나오네요. CRM, 고객관계관리 전략 수립과 관련해 시장 매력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시장 요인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이라고 나옵니다. 시장 요인, 산업 요인, 환경 요인 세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시장 요인을 물어봅니다. 자, 그럼 볼까요? 시장의 규모, 네, 시장 요인이죠. 시장의 성장성, 네, 시장의 요인입니다. 매출의 순환성, 자, 이것도 시장 요인이죠. 매출의 계절성, 자, 이것도 시장 요인일 겁니다. 공급업자의 협상력, 이건 뭘까요? 네, 이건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산업 요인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답은 5번 공급업자의 협상력이라고 하는 건 말씀드린 대로 산업 요인에 해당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기본이 암기가 좀 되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시장, 물론 문제에서 시장 요인이라고 하면 시장에서 만들어지고 또는 시장에 보여지는 또는 그 안에서 움직이는 이런 것들 갖고 뭐 보기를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쉽지 않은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좀 암기가 기반이 되셔야 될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갈게요. 자, CRM 문제가 또 나옵니다. CRM 고객관계관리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활동 중 고객 수 증대라고 나옵니다. 가장 거리가 먼 거. 자, 이번엔 고객 수를 증대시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1번 이벤트. 네, 맞겠죠, 이건. 이벤트를 하면 뭔가 신규 고객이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갖는다든가 이벤트는 맞습니다. 외부 업체와의 제휴. 최근 들어서 많은 기업이 고객 정보, 고객 확보를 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제휴라는 걸 상당히 많이 쓰게 됩니다. 이것도 고객 수 증대죠. 사용 방법의 다양화. 자, 이건 뭘까요? 사용 방법의 다양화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 뭐 보드마카펜을 생각해 보면 화이트보드에만 쓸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여러 군데로 쓸 수 있게 만든다면 고객 수가 증대될까요? 이건 고객 수보다는 뭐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까요?
사용 방법의 다양화. 네, 이건 구매 빈도 증대죠. 쉽게 얘기해서 자주 사게 만드는 방법일 겁니다. 그럼 4번 기존 고객 유지 활동. 무조건 데려가야죠. 왜? 이 사람들이 구전할 테니까요. 그래서 5번에 보면 기존 고객의 추천을 통한 신규 고객 창출. 자, 두 가지가 다 일맥상통하는 내용의 문제였습니다. 자, 이 6번 문제도 언뜻 보면 좀 생각하기 쉽지 않은 문제 유형인데 잠깐만 내용들을 위에 물어본 문제 내용과 조금만 매칭을 시켜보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다음 중 고객관계관리의 도입의 실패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도입의 실패 요인이라고 나옵니다. 저희가 흔히 이제 CRM이라고 하면 두 가지 단어, 장기적, 전사적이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이제 실패 요인, 그러면 한 가지는 뭘까요? 네, 성공 요인일 거예요. 1번, 명확한 전략 부재 및 무계획. 자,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죠. 2번, 방대한 양의 고객 정보 데이터 무시. 자, 이것도 말도 안 됩니다. 3번, 고객 중심이 아닌 기업 중심의 CRM. 네, 당연히 실패하죠. 기술 숙련도에 대한 충분한 고려 미흡. 아, 당연히 실패합니다. 정보 시스템 조직과 업무부서 간의 협업. 자, 이거는 여러분 언뜻 보면 전사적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업무 협업이라는 거. 자, 이건 결국 성공 요인이죠. 실패 요인이 아니라 아주 쉽게 풀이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ECRM 전략 수립과 관련해 다음 보기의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이건 보기에 나온 거를 읽고 정답을 맞추라고 되어 있죠. 자, 보기를 볼까요? 웹사이트 회원으로 가입할 때, 자, 일단 힌트를 하나 줍니다. 광고 수신 여부와 필요로 하는 정보를 등록함으로써 허가받은 사람에게만, 허가받은 사람에게만 이메일을 발송하는 서비스입니다. 일단 허가를 받는다 라고 하면 네, permission 마케팅이 떠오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허가를 받는다, permission 마케팅이라고 해놓고 permission 마케팅의 대표적인 방법론으로 보는 게 어떤 메일? 네, opt-in 메일 서비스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위에 나오는 보기 중에 가입할 때라는 걸 먼저 힌트를 던져주고 허가받은 사람에게만 라고 얘기가 된다면 이 허가라는 건 permission 마케팅을 얘기할 거고 여기에 해당하는 방법론의 첫 번째가 opt-in 메일 서비스일 겁니다. 그런 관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쉽게 해결이 가능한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9번입니다. 벌써.
다음 보기 내용 중 넬슨 존슨. 자, 넬슨 존슨 하게 되면 인간관계 심화 요인에 3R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3R. 그 심화 요인을 찾아 모두 선택한 것이라고 얘기가 된다면 3R에는 일단 첫 번째가 리워드. 네, 그래서 보상성이라는 게 있었죠. 두 번째가 reciprocality. 그래가지고 상호성이라는 말이 있었죠. 저희가 의전할 때 reciprocity라고 해가지고요. 상호주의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과 비슷하죠. 세 번째가 룰이었죠. 규칙이었습니다. 그럼 보기에서 보면 가의 규칙, 그 다음에 라의 상호성, 마의 보상성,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5번이 될 겁니다. 자, 이것도 뭐 딱 기본적으로 3R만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지막 문제 10번입니다. 대인지각 왜곡 유형 중 다음 보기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이것도 보기가 나왔습니다. 매력적인 짝과 함께 있는 사람의, 자, 여기서도 힌트가 하나 나오죠. 함께 있다라고 나옵니다. 사회적인 지위나 가치가 높게 평가되어 자존심이 고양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누군가와 매력적인 짝과 함께 있음으로 인해서 자존심이 고양되고 가치가 높게 평가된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옆 사람의 영향력이 나한테까지 미쳐오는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딱 한 가지 떠오르죠. 뭘까요? 방사효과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있는 뭐 대조효과, 저희가 알고 있는 거 판단을 함에 있어서 이제 최근에 주어진 정보와 비교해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봤던 첫인상에 대한 걸. 투영 효과라고 하는 건 판단을 함에 있어서 자신과 이제 비교해서 남을 판단하는 현상이고요. 보증 효과, 뭐 환기 효과, 저희가 굳이 뭐 의미까지는 몰라도 되는, 저희가 잘 보지 못하는 그런 보기의 유형이었습니다. 자, 오늘 오래간만에 CS개론 2019년도 문제를 갖고 풀어봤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CS개론 11번 문제부터 20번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